연구팀은 미국 13개 도시를 포함해 캐나다 토론토, 네덜란드 암스테르담, 일본 도쿄 등 총 16개 도시의 쥐 목격 신고 및 방제 관련 데이터를 분석했다. 조사 결과 최근 10년간 쥐가 가장 많이 증가한 도시는 Washington DC로 증가율이 무려 390%에 달했다. 샌프란시스코 300%, 캐나다 토론토 186%, 뉴욕 162% 등도 쥐 개체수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. 총 16개 조사 대상 도시 중 11곳에서 쥐 개체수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증가했으며 댈러스와 세인트루이스에서는 소폭 증가하거나 감소했지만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변화는 없었다. 반면 뉴올리언스, 루이빌, 도쿄에서는 쥐 개체수가 감소했다. 연구팀은 도시별 쥐 증가 원인을 분석한 결과 기온 상승이 전체 증가 요인의 약 40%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다. 또한 연구진은 인구 밀도가 높고 녹지 공간이 적은 도시일수록 쥐 개체수가 많다는 점을 밝혀냈다. 반면 쥐 개체수가 감소한 뉴올리언스에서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쥐 방지 교육이 효과를 발휘한 것으로 분석됐다. 도쿄의 경우 높은 청결 기준과 신속한 신고 문화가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고 연구진은 설명했다. 한편 쓰레기 관리가 부실한 도시에서는 쥐들이 날마다 쉽게 먹이를 구할 수 있어 개체수 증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분석됐다. 캐나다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의 도시쥐 전문가 케일리 바이어스 조교수는 미국 Washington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온도 변화에 따른 설치류의 반응을 연구한 최초의 연구라고 평가하며 실험실에서 더 구체적인 생리학적 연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.